Yeah.
Spike down A. You're not.
Nice.
One enemy remaining.
자.
Match found.
You want to play? Let's play.
B 같은데? Nice! 벌써?
아, 저 피따길인데.
Spike down B.
야,
1 HP, 1 HP.
Spike down mid.
Nice.
Nice. 어이,
Good. 아, 한 번 먹었다.
수비 때 이렇게 잘해봤자 뭐.
이거 이번에는 칼 안 던지고 그냥 조용하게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럼 밑에 써먹을까?
You want to play? Let's play.
어디냐 이거? 어, 조였다. 와, 도망가.
뭐하냐. 근데 님들 이게 딱 뭔지 아세요? 조합 차이라는 겁니다. 뭐야?
오케이.
아, 방금 그 말투 뭐야?
Attackers win.
<laughs> 아니 졌어 뭐야.
아, 진짜! 투피 투피.
You want to play?
Attackers win.
Let's play.
아 이거 진짜 듀오 있어야 돼. 진짜 어떻게 이런 애를 상대 체임버 Radiant 주고. 민태야 뒤 한 판만 땡겨볼까? 아 근데 아 전적이 아 민트 맛만 한번 봐보자. 내가 보기에 이거 엄버로 내가 그냥 씨발 빡carry 해야 돼. 아 씨발 잘못 구했네. 여기 선택은 두 가지야. 선택은 두 가지야. 아, 세 가지. 그냥 내가 개팬다는 마인드로 레이나나 레이즈, 요루를 한다. 아니면 진짜 이긴다는 마인드 세이지를 한다. 아니면 좀 도와주면서 내가 할 것도 하고 KO를 한다.
Select your agent.
안녕하세요.
Hi.
제가 carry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을 하고 체임버를 pick을 했었는데 너가 지금 참 그 피지컬이 좀 빠르다?
어차?
어, 오빠 carry할게. 걱정하지 마.
믿겠습니다.
이 새끼 한숨을 쉬는데?
진짜 믿어요.
Spike down B. One enemy remaining.
뭡니까?
오빠 carry할게. 응. 삼촌 씨발라마 23이야. 뒤질래?
까비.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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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아, 그냥 나 이제 팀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하잖아? 내 최근에 도구 존나 했잖아. 아니, 도구 못하겠어. 승률이 너무 안 좋아.
I promise.
One. Elbow two, elbow two.
아, 된마 근데 저걸 머리를 쳤어?
Then
Spike down.
원버머리 너 어떻게 쳤냐 근데?
Last player standing.
아, 근데 예림이 느낌이 너무 없는데? 오른쪽 갔잖아 이거. 그지? 상대가 잘하면은 여기에서 드론 쓰고 상대 못하면 여기서 드론 쓸 거거든? 여기서 드론 쓰는 순간 나한테 3명 이상 죽는다.
One there.
하나.
A main one.
One enemy remaining.
아, 소바들은 여기에서 날리잖아?
There.
진짜? 다 죽어야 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ne yellow, one yellow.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Yellow last, yellow.
예림아 너 좋다! 아, 예림이 한 번씩 해주는구나.
A droning.
Spike down A.
이거 진짜 소바가 못하잖아? 소바가 이런 건 얘기해줘야 돼. 야, 앞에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이런 거 얘기해줘야 되는데 저 소바가 그냥 개멍청해서 난 당하고 있는 거임 이게. 그리고 드론을 여기서부터 쓰잖아? 그럼 얘네 사이트 절대 못 밀고 와 이제. 소바가 러지라서 질 수밖에 없어. 어, 봐봐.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소바 상처받는다고? 고칠 건 고쳐야지. 이런 말 듣고라도 고쳐야 돼. 쟨. 저런 애들 내 팀으로 만나서 봐. 화 존나 난다고. 얘 봐봐. 얘 지금 폼이 딱 돼 있잖아. 여기 가서 지금 딱 드론 쓰려고. 이래야 된다고.
Spike down B.
A push one. Z 앞에 있어.
One enemy remaining.
그지? 이퍼 형. 형 아는구나. 지금 누가 지금 이걸 집도하고 있는지 형 느낌이 오는구나. 이퍼 형. 어쩔 수가 없어. 그냥 이거 mid 그냥 뛰어가 버려. 얘 사이드 지금 지들이 약하다고 생각하거든. 아, 어떡할 건데.
돌려.
Side one.
One enemy remaining.
그냥 다 읽어버리잖아. 이 새끼 거의 ESP. 이런 애들한테 내가 연막하면서 뒤에서 씨발 짜져 있으니 게임을 지고 있지. 오. GG.
Attackers win.
예림아, 아까 뭐라 그랬어? 그 게임 그 시작할 때?
Carry해 드릴게요. 오, carry nice입니다.
예림아, 야, 버스를 탈 거면 버스 비용 내야지.
저 방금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다고? 너 마지막에 그 오퍼 세 발 미스나는 거 내가 봤는데 나쁘지가 않았다고?
아, 그걸 보셨군요.
근데 예림아, 참고로 말하는데 요번에도 내가 만약에 MVP잖아? 내 듀오로서 자격이 없어. 알겠어? 부담 가지고 해.
바로 MVP 먹어요.
Spike down. One enemy remaining.
아이씨.
레이나 승률 좋네.
저 진짜 이번엔 carry 가능.
어, Radiant 값 해줘야 돼.
Match found.
민트를 믿을 수가 있다고? <laughs>
Scanning ahead. Spotted B.
2 2.
사이드 one side one side one side.
Sova, Sova, Sova.
One enemy remaining.
Low, low.
One enemy remaining.
깔끔하다 게임. 아, 그냥 무조건 숨어있는 각이었네. 씨. 야, 반응 왜 이렇게 느려? 왜?
Last player standing.
아, 이거 씨, 그냥 내가 사이트 채워서 봐야겠다.
Nice. Is it A?
Yeah.
Nice.
Spike down A.
Nice.
One enemy remaining.
Give me one, guys.
오. 야, droning.
Hey, garage.
Too low.
Spike planted.
Wait, I'm in slow, bro. Careful.
Cutting their vision.
Maybe just wait for a chamber.
야.
One enemy remaining.
초! 초!
Let's go.
미스티 bro!
A short, A short, I'm in.
ATP 오멘.
One enemy remaining. Flawless.
Wow.
Nice.
갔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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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ne more, one more, one more.
Yeah, it's okay, it's okay.
One enemy remaining.
Nice. GG.
Don't fight. Hit plan.
Anyway, nice.
No, fake, fake, fake. It's fake, it's fake. Jet, Jet, don't go, don't.
Team A.
GG.
Defenders win.
I love you guys, bro. Thank you for that.
Let's go, man.
예린이 먹었어? 예림아, 하여튼 오늘 듀오 즐거웠다. 너 갈 거니?
땡, 갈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수고했고.
예, 아저씨 수고 많으셨어요.
그래도 아저씨 뻘은 아니다. 7살 차이면 어떻게 아저씨야.